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제사 차 사람세상 선거대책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 자, 이곳 인천은 이번 육이 지방선거의 야권연대의 모범지역이 바로 인천입니다. 아, 그래서 야권연대의 모범지역 인천에서는 민주당의 야권 단일 후보 송영길 후보가 당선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도 그렇고 인천에서도 그렇고 전국적으로 선거 전문가들이 인천에서는 송영길이 승리할 것 같다라고 하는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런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두 가지가 그 대표적인 징후입니다. 첫째 징후가 이명박 대통령이 관권 선거를 하기 위해서 인천에 온 것이 아니냐, 이런 평가입니다. 갑자기 이명박 대통령이 지난주에 인천을 방문했습니다. 경제 핑계를 댔지만 사실은 인천에서의 선거, 선거 패배를 염려해서 인천을 방문한 것으로 그렇게들 평가하고 있어서 한나라당이나 이명박 대통령이 인천의 판세에 대해서 매우 걱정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송영길의 승리를 점치는 한 요인이 되고요. 두 번째는 한나라당 후보의 송영길 후보에 대한 흑색 선전입니다. 원래 흑색 선전은 지는 후보가 혹은 어, 질 가능성이 높은 후보가 어, 전통적으로 동원하는 어, 가장 일반적인 어, 선거운동 방법이 흑색 선전입니다. 아, 이렇게 지는 후보의 단골 메뉴라고 할 수 있는 흑색 선전을 한나라당 안상수 후보가 앞장서는 걸 보면 역시 송영, 송영길 후보의 승리가 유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아, 이곳 인천 지역 송영길 후보를 필승 후보, 또 인천을 필승 지역으로 선포합니다. 아, 우리 인천에서 우리는 꼭 승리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당력을 집중해서 송영길 후보의 승리를 꼭 만들어내겠고, 야권 단일 후보이기 때문에 함께하는 야당의 당원들이나 야당 지도부도 송영길의 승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곳에서 우리 송영길 후보와 경쟁하는 한나라당의 안상수 후보가 삼선 도전을 합니다. 삼선은 가당치도 않다라고 하는 것이 인천 시민들의 반응이고 인천 시민들의 민심입니다. 어떻게 안상수가 팔 년도 모자라서 십이 년을 한단 말이냐. 팔 년도 너무너무 힘들었다. 그리고 팔 년 동안에 안상수 인천시장이 해놓은 업적이 무엇인가? 그 업적은 인천시를 빚더미에 올려놓은 것 말고는 아무 업적이 없는 사람이 바로 안상수 인천시장이다라고 하는 것이 인천 시민들의 반응이고 인천의, 인천 시민들의 표심입니다. 아, 그런 차원에서 보면 사 년 전에 마땅히 교체됐어야 할 인천시장이 그 당시에 저희, 저희들의 무능으로 어, 교체를 하지 못하고 여기까지 온 부분에 대해서 우리 민주당은 이번에야말로 인천 시민들의 민심을 제대로 잘 들어서 기필코 안상수 시장 교체에 성공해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입니다. 팔 년 동안 유일한 치적은 인천의 빚을 네 배로 늘린 것. 그래서 칠조 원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빚을 인천시가 지도록 한 것이 안상수의 유일한 치적이다. 거기에다가 송도를 난개발하고 구도심을 방치한 것이 안상수 인천시장입니다. 이것은 이명박식 어, 시정운영이고 이명박식 경제정책이고 이명박식 실패의 전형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 송영, 송영길 후보만이 유일한 대안이다라고 주장하고 송영길의 승리는 그래서 확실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위험 요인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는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이 지금 관권 증권 선거를 획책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대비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과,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에서 가장 흑색 선전이 난무하는 곳이 이곳 인천입니다. 인천은 바다에 인접해 있어서 공기질도 좋고 환경도 좋아야 하는데 인천을 오염시키는 것이 한나라당 후보의 흑색 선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철저한 경계령을 우리가 내려야 되겠다. 또한 언론을 줄세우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무엇하고 있다가 이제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종편 채널 선정 작업을 착수하겠다고 결정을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것은 종편 사업자의 충성 경쟁을 이끌어내겠다고 하는 그런 저의를 그대로 드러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종편 사업 대상자들을 줄 세우기 시켜서 육이 지방선거에서 충성하게 만들고 그 대가로 종편을 주겠다고 하는 그런 표시를, 의사표시를 분명하게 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러나 민심은 천심입니다. 아무리 언론을 장악하고 언론사를 줄 세워서 한나라당 편들기, 한나라당 이중, 이중대 역할을 하게 한다 하더라도 민심은 천심이기 때문에 결코 인천 시민들이 잘못될 것으로 우리는 믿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천 시민을 믿고 국민을 믿고 정도를 걸어갈 것입니다. 네, 천안, 천안함 사고 조사 결과를 내일 발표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간에 천안함 사고 조사 결과를 짜맞춘 듯 육이 지방선거를 겨냥해서 발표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하는 얘기를 분명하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동도 하지 않고 천안함 사고 진상 발표를 육이 지방선거에 이용하겠다고 하는 노골적인 태도를 드러내고 있는 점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천안함 사고 조사 결과를 내일 발표한다고 하는데, 과거에 오일팔이 광주에서 일어났을 때 그것을 우리가 외신을 보고 알았듯이 이번 천안함 사고 조사 결과 발표를 외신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런 반문을 하게 됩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 날, 지금부터 한 달 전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삼 당 대표를 청와대에 초청해서 그 자리에서 천안함 문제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 천안함에 대한 진상 규명은 철저하게 신뢰가 담보된 가운데 국민의 신뢰를 얻는, 그래서 투명하고 공정하고 천안함 사고 발표 이후에 국민 모두가 승복할 수 있는 그런 진상규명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점을 강조했고, 특히 사고와 관련돼 가지고 조사를 받아야 될 피조사자가 실질적으로 조사의 주체가 되어서 조사를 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을 했습니다만, 이런 것은 마이동풍이 되어버렸습니다. 동시에 그 자리에서 저는 이명박 대통령에게 천안함 사고와 관련해서 진상이 밝혀지는 대로 야당에게도 정보를 제공할 것을 요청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까지 아무런 정보 제공이나 설명이 없었다고 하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결국 내일 합동조사, 조사반의 조사 결과를 일방적으로 발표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야당은 외신을 통해서 알 수밖에 없다. 오늘 삼십 개국의 대사들에게 진상을 설명한다고 하는데 우리 야당에게는 진상 발표하기 직전인 내일 아침에 설명하겠다고 하는 그런 제안이 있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결국은 외신을 통해서 그 보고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 현상에 대해서 특히 한 달 전에 대통령에게 새로운 정보가 있을 경우에 정보를 야당과도 함께 공유할 것을 요청했었는데 이런 부분이 묵살된 것, 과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